오늘은 제가 실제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웹사이트와 신기하고 재미있는 기능을 가진 웹사이트 총 여덟 가지의 소개를 준비했습니다. 특히 몇몇 사이트는 즐겨찾기를 해놓고 자주 방문할 정도로 유용하고 재미있는 곳이었는데요. 그럼 바로 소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애플 제품의 구매 가이드를 알려주는 맥루머스입니다. 여기는 맥북, 아이폰, 아이패드 등 애플 제품과 관련된 뉴스나 의견을 나누는 굉장히 규모가 큰 웹사이트인데요. 애플 전문 매체로서 신제품을 예측하는 소식이나 사용 꿀팁도 유용하지만 이 사이트에서 제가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건 바로 이 바이어 가이드인데요. 제품별로 마지막 출시일로부터 지난 날짜, 평균 출시 주기, 역대 출시일, 그리고 다양한 루머들까지 더해서 지금 이 제품을 구매하는 게 괜찮은 선택인지 알려주는 기능입니다. 보통 buy now, neutral, caution, don't buy 이렇게 네 단계로 정보를 알려주는데요. Don't buy 상태라면 신제품이 곧 나온다는 뜻이고 buy now는 지금 사도 신제품이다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. 통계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정확도도 꽤나 높은데요. 지금 아이패드 사도 될까요? 지금 에어팟 맥스를 구매하는 게 괜찮을까요? 라는 게 궁금하시다면 참고하시기 좋은 사이트입니다. 두 번째는 누군가의 데스크 셋업을 훔쳐보는 매력이 있는 사이트 워크스페이스입니다. 다양한 사람들의 데스크 셋업을 볼 수 있는 게 특징인 웹사이트인데요. 꾸며진 광고 사진이 아닌 실제 작업자들의 책상 사진을 볼 수 있어서 더 리얼하고 재미있습니다. 사진을 클릭하면 책상 주인이 어떤 일을 하는지, 어떤 사람인지 간단하게 인터뷰 정보도 있고 사용 중인 제품명도 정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. 구글에 다니는 디자이너는 어떤 모니터를 쓰는지, 사진에 나오는 저 예쁜 의자의 정보는 무엇인지 정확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합니다. 데스크 셋업을 좋아하시거나 책상을 좀 깔끔하고 예쁘게 바꿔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참고하시기 좋은 사이트입니다. 참고로 비슷한 사이트가 몇 개 더 있는데요. 그건 댓글에 정리를 해놓겠습니다. 세 번째는 그냥 심심할 때 한번 보기 좋은 사이트 웹 아카이브입니다. 특정 웹사이트의 옛날 모습을 볼 수 있는 웹사이트인데요. 네이버의 이천일 년도의 모습은 어땠는지, 그 당시에 실시간 인기 검색어 일 위가 뭐였는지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냥 심심할 때 한 번쯤 들어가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고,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페이스북이나 구글의 옛 모습은 어땠을지 궁금하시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네 번째는 오직 한국인만 알아볼 수 있는 글씨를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웹사이트입니다. 이 자를 보시면 첫 줄에 스파가 좋아요 라는 말이 있는데요. 이거를 번역해보고 좋은 후기란 생각이 들었는지 외국에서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는데요. 근데 자세히 읽어보면 더럽고 불친절하니까 가지 마세요, 개 아프고 계속 리뷰 강요했어요 라고 뒤에 한국인만 알아볼 수 있도록 작성이 되어 있는데요. 저런 리뷰 이 웹사이트에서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바로 이곳에 글을 입력하고 한국인 전용체를 클릭하면 이렇게 번역이 불가능하지만 한국인만 읽을 수 있는 문장으로 바꿔주는데요. 해외여행할 때 한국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리뷰를 남겨주고 싶다면 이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제 채널에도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.
자, 다섯 번째는 소비자 이십사라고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인데요. 이름은 굉장히 딱딱해 보이지만 정말 유용한 정보가 많이 있는 곳입니다. 특히 이 비교 공감에 들어가면요, 다양한 제품들의 테스트 결과를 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공기청정기를 눌러보면 잘 팔리는 여덟 가지 기종을 가지고 와서 비교 실험을 해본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실제로 어떤 제품이 유해가스나 먼지 제거가 빠르게 잘 되는지, 전기요금은 어떤 게 더 저렴한지 한국소비자원과 소비자 단체가 직접 실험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제품 구매하기 전에 한번 참고하기 딱 좋은 가이드입니다. 또 비싼 가전, 전자제품뿐만이 아니라 음식이나 생활용품도 테스트한 결과가 있는데요. 이렇게 커피를 한번 살펴보면 카페인이나 당류 이런 정보도 볼 수 있으니 여러모로 정말 유용한 사이트입니다. 여섯 번째는 넷플릭스 종료와 상영 예정작을 알려주는 사이트입니다. 넷플릭스를 보다 보면 분명 몰아서 보려고 한 드라마나 찜해놓은 영화가 삭제돼서 당황했던 경험 있으실 것 같은데요. 넷플릭스가 가지고 있는 라이센스가 종료되었기 때문입니다. 근데 이제 그런 라이센스에 관한 정보를 미리 알 수 있는데요. 이 사이트에서 Video About to Expire를 누르면 언제 종료가 되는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. 한번 살펴보면 멜로가 체질이라는 드라마는 십일월 이십삼일에 종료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상영 예정작도 알 수 있는데요. New Video를 누르면 조만간 공개될 또는 최근 공개된 영화나 드라마 목록을 볼 수 있습니다. 넷플릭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할 만한 사이트입니다. 일곱 번째는 전화번호가 스팸인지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 두 곳입니다. 첫 번째는 후스넘버라는 곳인데요. 의심이 가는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사람들이 남겨놓은 코멘트를 볼 수 있습니다. 혹시나 보이스피싱이 의심된다면 여기에 바로 한번 검색을 해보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는 스팸 데이터베이스인데요. 똑같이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되는데요. 번호 조회수나 신고 내역을 통해 스팸인지 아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모두 보이스피싱을 당하는 일은 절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덟 번째는 전자기기를 스스로 수리하고 싶을 때 참고하기 좋은 사이트 아이픽스잇입니다. 스마트폰이나 다양한 전자기기의 수리 방법이나 분해된 모습을 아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. 삼성과도 공식적으로 협업을 하고 있으며 해외에선 굉장히 유명한 사이트입니다. 한번 살펴보면 배터리를 자가로 교체하는 방법도 아주 디테일하게 사진으로 일일이 다 보여주고 수리하는 제품과 수리에 필요한 장비도 판매를 하는데요. 근데 사실 한국은 워낙 서비스 센터도 많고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수리하는 것보단 서비스 센터를 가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물론 전자기기 막 이렇게 직접 만지는 걸 좀 좋아하고 구경하는 것도 재밌어 하시는 분들에겐 한 번쯤 방문해 볼 만한 사이트입니다. 자, 이렇게 오늘은 유용하거나 재미있는 웹사이트 여덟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사이트가 제일 매력적으로 느껴지셨나요? 댓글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감사한 구독자분들의 댓글 소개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